오늘의 주제, 유연성 단기간에 향상시키는 방법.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언제, 어떻게, 잘 나오고 있나? 얼마나. 한 번에 이 세 가지를 다 언급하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오늘은 이것에 관해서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스트레칭 언제 해야 되나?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근육이 준비가 돼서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적당히 열이 오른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. 뭐라고? 다시. 근육의 준비가 돼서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적당히 열이 오른 상태. 아, 이거 어려워 이렇게. 자, 언제? 답. 근육이 준비가 돼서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적당히 열이 오른 상태. 어디 네이버 검색이나 나올 법한 그런, 뭐 사전에 나올 법한 그런 표현이네요. 자, 그래프 하나 그려볼게요. 저희가 평상시에 여기 이쪽 X축은 시간이고 이쪽은 이제 근육의 온도. 평상시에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할 때 한번 체온이 아닌 근육의 온도가 한번 이 정도로 한번 가정을 하죠. 그러다가 수영장에 갔어요.
그래서 뭐 체조 같은 거 하죠. 체조하면 이제 근육의 온도가 좀 올라가겠죠. 그래서 이제 체조 끝나면 이제 풀에 들어가서 몸풀기 할 거 아닙니까? 또 이렇게 온도가 또 올라갈 거예요. 그럼 이제 이쯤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수영을 하시겠죠. 강도도 높이고 빨리도 수영하고 뭐 접영도 하시고 그러면서 체온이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. 왜냐면 강도가 높아졌으니까. 그날의 운동을 뭐 계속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날의 이제 운동이 끝이 나면 뭐 쿨 다운이라고 해서 다시 이제 체온을 낮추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기 위한 운동을 좀 하죠. 뭐 이 정도 된다고 할까요? 그러다가 이제 뭐 샤워장 가서 이제 목욕하고 씻고 하면 다시 온도 내려가고, 결국엔 밖에 나가서 집에 가면 다시 서서히 온도가 떨어져서 다시 이 온도가 되겠죠. 그러면 아까 얘기한 근육이 준비가 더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적당한 열이 오른 상태, 그 온도를 워밍업이 끝났을 때 타이밍 한 이 정도의 온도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온도 이상에서는 스트레칭을 하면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구간일 때 스트레칭을 해주면 가장 큰 효과를 본다고요. 조금 더 현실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이 구간에서 스트레칭을 하면 효과가 가장 큰데, 자, 이 구간, 이때 한번 구간 한번 보자고요. 워밍업이 막 끝난 구간인데 지금 우리 수영하려고 수영장 간 거 아닌가요? 근데 워밍업 끝나고 수영을 안 하고 스트레칭을 한다. 이상하죠? 그리고 제가 15분 스트레칭, 그러니까 수영을 위해서 15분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고 제안을 했는데 워밍업 끝나고 보통 한 10분 지나갈 거예요. 수영장에 도착하고 나서 뭐 한 씻는 거 10분, 워밍업 10분 하고 나면은 20분이 흘러갔는데 거기서 15분 스트레칭을 또 하면 이건 뭐 수영하러 간 건지 뭐 한 건지 좀 이상하게 되고, 그리고 이 구간 중에 이 한참 수영을 하는 이 도중 있잖아요. 여기서 또 중간에 스트레칭을 한다는 것도 좀 현실적이지가 못하죠. 이 중에 그러니까 세 구간으로 나눌게요. 이 구간도 수영 전, 그리고 수영 중, 그리고 수영 후. 이 구간 중에서 스트레칭하면 가장 효과가 좋은데 현실적으로 가장 합당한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. 수영하고 나서. 수영 끝나고 이제 뭐 화이팅하고 이제 씻으러 이제 목욕탕으로 들어갔어요. 근데 목욕탕에 사람들이 너무 많다. 자, 이때 이제 샤워장에서 마냥 이제 줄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스트레칭을 한다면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언제 스트레칭을 해야 가장 효과적이란 얘기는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. 수영 전도 아닌 수영 중도 아닌 수영 후가 되겠습니다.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, 다음 영상에서는 수영 스트레칭 이때만큼은 안 하는 것이 좋겠다에 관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